점점 날이 추워져서요. 이제는 뭐 겨울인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늘 건강하실 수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기 나오신 분들은 주님을 향한 마음만큼은 참으로 뜨거우신 분들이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실 텐데요. 옆 사람과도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뜨겁게 타오릅시다. 네, 장작에 모여서 큰 불 이루듯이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함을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연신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 세상은 높은 자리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에도 급이 나누어져 있지요. 일 등석, 비즈니스석, 일반석, 이코노미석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비용도 차이가 나고 서비스의 질도 차이가 납니다. 누구나 더 좋은 자리에 앉고 싶지요. 일 등석에 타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이러한 급을 나누려고 시도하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최근에 모 항공사에서 이코노미석도 프리미엄 이코노미석과 일반 이코노미석을 나누려고 하다가 사람들의 저항에 의해서 무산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점차적으로 이코노미석도 쪼개지고 차등이 생긴 것이 세계적인 추세이기는 합니다. 회사로서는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전략을 쓸 수 있는 것이죠. 어, 누구나 상대보다 더 좋은 것, 좋은, 좋은 자리, 편한 자리에 있다라는 비교 우월감, 높아지고자 하는 심리를 이용하는 것이 이런 세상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차, 좋은 자리, 좋은 위치에 있고자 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이죠. 세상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을 소위 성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저도 카드를 쓰고 있는데요. 카드사에서 브이아이피 등급이라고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참 좋은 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일반 등급보다 한 단계 높은 것일 뿐이었고요. 그보다 높은 등급은 브이브이아이피, 브이브이브이아이피 뭐 이런 등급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혜택을 받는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브이피, 브이아이피라고 이름만 붙여서 조금은 위로를 받고 조금은 더 마음이 좋으라고 하는 그러한 마케팅 전략이라 생각이 됩니다. 세상, 세상은 그러한 식으로 돌아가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세상의 이러한 관점과는 조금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앞서 우리가 오늘 구 장의 또 후반부 본문을 보는데 구 장에 있었던 본문을 좀 보면 시작 부분에서는 변화산 사건이 나타납니다. 변화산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오르시고 거기서 영광이 가득 찬 모습을 드러내 보이셨던 것이 변화산 사건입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오셨는데요. 내려오자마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장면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다가 이제 구 장에서는 두 번씩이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다가 또 오늘의 본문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구 장의 이러한 흐름을 우리가 기억해 볼 때는 이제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영광과 능력이 어떠한 것인가 경험했고 깨달았어야 했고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대속의 죽음에 대해서, 희생의 죽으심에 대해서 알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다는 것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건의, 오늘 사건의 발단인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이렇게 말, 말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앞에 말씀드렸던 이러한 일들을 기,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토론을 하고 있었는데 길 위에서 토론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예수님이 묻고 있는 것이죠. 무슨 토론을 했을까? 삼십사 절에 제자들의 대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삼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바로 앞부분에서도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셨는데 이러한 희생정신을 기억하기보다는 오히려 누가 크냐고 논쟁을 벌이고 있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어쩌면 이 일은 예수님께서 원인 제공을 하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오른 제자들이 셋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죠. 세 명만 데리고 가니까 이들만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다른 제자들이 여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 이곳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직접 보았던 이 세 명이 그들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우쭐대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리고 가셔서 이러한 일을 일어나게 했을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앞으로 벌일 논쟁들을 좀 보게 되면요, 계속해서 이런 논쟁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 구 장이 지나 십 장까지 이를 때까지도 그러한 논쟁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이렇게 요구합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아마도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좌우에 모세와 엘리야가 있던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본인들도 후에 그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이야기일 수도 있죠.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어, 이 두 아들의 어머니를 동원하여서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이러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에 달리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을 때는 한심한 일이 아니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은 자리에 연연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상에는 권력에 대한 갈등이 참으로 심각하지요. 명예와 출세에 대한 갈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과 갈등이 존재하는 것이 이 땅의 법칙이지요. 작게는 가정에서도 부부간에 누가 주도권을 갖느냐 문제로 싸움을 하게 됩니다. 또 세상에서는 더욱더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서 경쟁하고 서로 짓밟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권모술수를 동원하기도 하죠. 앞서 요고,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를 앞세웠듯이 사람들은 할 수 있다면 인맥을 동원해서라도 그러한 일들을 자리를 차지하고자 애쓰고는 합니다. 그래서 혈연, 학연, 지연 등을 이용하는 것이, 것이죠. 예전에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들어왔을 때도 이렇게 누가 크냐 작냐의 문제로 참 고생을 많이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도 자신의 수기에 그러한 글을 썼다고 기록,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석, 하석 이런 자리를 잘 구별해야 인간 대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방에서 일 등석, 이 등석, 삼 등석을 잘 구별, 구분해야만 한다는 것이 그때 선교사님의 기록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정작 표시가 없기 때문에 눈치로 서로 알아가야 했다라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다라는 말씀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만 그러한가요? 교회 안에도 그러한 문제가 있지요. 다른 교회와 비교하기도 하고 더 큰 교회가 되기 위해서 경쟁을 하기도 합니다. 큰 교회처럼 보이기 위해서 또 이상한 방법을 쓰기도 하지요. 뿐만 아니라 물론 우리 교회가 그렇단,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교회 내에서도 직분이 때로는 계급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또 예전에 한 교회에서 신앙의 체험을 가지고도 구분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방언을 하지 못하면 신앙의 수준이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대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방언을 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동원하기도 하지요. 제가 고등학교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 만났는데요. 그때에 교회 안에 중고등부 학생들이 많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습니다. 수련회 이후에 함께 모여서 매일 저녁마다 은혜 받고는 기도했었는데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전도사님의 열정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저녁마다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전도사님이 방언을 해야 한다면서 계속해서 랄랄랄라를 얼마나 시켰는지 기억이 납니다.
저는 좀 무서웠습니다. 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했지만 좀 무섭더라고요. 심지어 옆에 있는 친구가 아주 무섭게 허스키한 목소리로 방언을 하였습니다. 힘이 센 친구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저는 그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방언을 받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면서 방언에 대한 거부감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두 해가 지난 어느 날 청년부의 기도회에서 자연스럽게 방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을 경험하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고등학교 때 먼저 방언을 받은 친구는 과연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어, 최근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멀리 이사가서 코로나 이후에는 잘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물론 생각하기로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교회에 나올 것이라고 믿지만 어, 그래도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 않을 수는 없었습니다. 친구의 이야기를 해서 미안합니다만 말하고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방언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가 그 사람의 신앙의 척도를 또 위치를 정도를 나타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각종 방언에 대해서 말을 하지요. 사람마다 은사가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이 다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정의 내리고 있죠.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필요한 때에 주신다는 것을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것으로 비교하고 차별하고 판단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고 우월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변화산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았다라며 우쭐거렸던 제자들처럼 자신의 체험을 자랑하는 것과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변화산을 내려오시면서 함부로 그것을 이야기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다 뜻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었죠. 앞서 고린도전서의 말씀처럼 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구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행해야 하는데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좀 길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종이 되신 예수님처럼 나도 섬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품게 하옵소서. 날마다 결단하며 기도하며 겸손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높아지려고 하기보다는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사모하십시오. 그러면 자연히 주님께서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와 비슷하게 제자들의 논쟁을 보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삼십오 절의 말씀, 우리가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후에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셨죠. 제자들의 발을 닦여주신 장면, 세족식으로 알려주신 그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닦아주셨습니다. 심지어 제자 베드로는 이 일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거절하기까지 하였죠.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긴다는 것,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스승의 그림자만 밟는다고 할지라도 불의하게 여길 정도였지요. 그러한 모든 세상의 방식, 세상의 권력을 깨시고 스스로 낮아짐을 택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지요? 섬기려고 하기보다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모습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교회에 봉사를 하는 일도 더 편한 일을 하고 싶어하고 또 보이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일 것입니다. 실제로 주차 봉사나 식당 봉사는 봉사자를 구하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요. 추운 겨울에 밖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또 식당에서 차가운 물에 손을 담궈가며 일하시는 분들에게 경의의 마음을 표합니다. 물론 그 외에도 고생하시는 분들이 여러 군데서 섬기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으실 것입니다. 그저 섬김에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분들만 언급하였을 뿐임을 감안해 주십시오. 다 헤아리지 못한 점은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세족식도 그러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또 어떠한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초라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셔서 그의 삶도 섬기기 위해서 죽으심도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으심으로 살아가신 것이, 그 모습이 진정한 섬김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참 이름 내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 그러할 것입니다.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서 하면서 어려운 일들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어, 그러한 일입니다. 의도치 않게 누군가의 이름을 빼먹었을 때 혹은 오타가 났을 때 어, 그러한 경우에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꼼꼼하게 해야 하는 일이죠. 뭐 그것은 예에 불과합니다. 뭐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요. 누구의 이름을 앞에 쓰느냐, 이런 것들을 신경 써야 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뭐 물론 저도 백 퍼센트 자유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목회자에게도 늘 그것이 도전이고 어려움이고 부족함을 생각하게 하는 대목이다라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얼마나 많은 존중과 배려를 받습니까? 이 작은 나이, 연소한 나이에도 권사님들이 목사라는 이유로 많은 배려를 해주시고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 아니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더욱더 겸손해야 한다라는 것을 늘 머리로는 되뇌이곤 합니다. 예전에 전도사로 섬기던 교회에서 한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하셨던 말씀이 계속해서 저는 기억에 남는데요. 어, 거기서도 시니어급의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분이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본인이 식당을 갈 때마다 긴 줄이 서 있는데 권사님들이 목사님 오시면 앞으로 가시라, 먼저 드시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한사코 거절해도 계속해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식당에 가셨는데 목사님이 줄을 섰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신경을 안 쓰던 것, 안 썼던 것이랍니다. 순간적으로 섭섭한 마음이 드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스스로 자신의 교만함에 대해서 반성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참 큰 도전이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목회자로 섬긴다고 하면서 섬기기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했던 모습이 얼마나 많아, 많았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 그렇지요. 조그마한 행동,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상하고 섭섭하는 것이 우리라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더더욱이 우리가 겸손함으로 섬기는 자로서 살아가고자 반성하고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 내비게이터 출신의 한 분이 우리 교회에서 세례를 받으셨는데요. 성경적인 훈련을 잘 시키는 내비게이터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 중에 유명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론센이라는 분은 내가 참된 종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중요한 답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셨는데요. 다른 사람이 나를 종처럼 취급할 때 어떠한 마음을 가지는지로 알 수 있다라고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종취급을, 종취급을 당할 때 나를 무시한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아직 갈 길이 먼 것이고 나는 주님이 맡겨주신 사람들의 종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기꺼이 감당한다면 그것이 진정한 종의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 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섬김의 대표적인 모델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어린아이를 하나를 세우시고 그 아이를 안으시면서 말씀하시죠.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당시에는 어린아이는 굉장히 무시당하는 존재였습니다. 사람의 계수에도 들지 못했죠. 이 어린아이를 돕는다고 해서 아무런 이득이 없었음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저 도왔다는 기쁜 마음만이 들 것입니다. 어쩌면 유명한 사람을 대접하면 자랑거리가 되겠고 자신도 신분 상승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어린아이는 그것과는 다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어린아이를 무시하지 않고 잘 대접할 수 있다면 그만큼 더 큰 섬김의 모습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선교지에 나가보면 그와 같은 것을 잘 경험할 수 있지요. 선교지에서 고통당하고 어려운 분들, 가난한 분들을 보면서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긍휼한 마음도 가지게 되고 그들을 섬기면서 내가 많이 누리면서 살아왔구나 하면서 섬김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 선교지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포함하여서 저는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일에 더 힘쓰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그처럼 나보다 낮은 사람을 챙기고 섬기고 대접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영접하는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낮은 자세로 섬기고 대접하면서 아름다운 섬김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쉽지 않은 것이 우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와 같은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앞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가운데 요한의 이야기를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요한은 앞서도 말한 것처럼 누가 크냐라는 논쟁을 벌였던 인물이었고 형제 야고보와 함께 주님의 왼편 혹은 오른편에 앉게 해달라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그렇게 하고 싶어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다음 편에 보면 편가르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바로 이어지는 구절인 삼십팔 절에는 제자에게 속하지 않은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던 모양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고는 요한이 그것을 금하게 했다라고 예수님께 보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 대답은 좀 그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아멘. 우리가 다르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위하는 자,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사람은 다 같은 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편을 가르고 또 그것과 다르다고 하면 배척하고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구약시대만 하더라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배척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갖고 있죠. 무리를 짓고 편을 가르는 것, 우리 사회의 모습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이 그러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민족이라는 경계도 나라라는 경계도 뛰어넘는 것입니다. 막힌 담을 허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울타리를 과감하게 무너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요한은 제자들을 박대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면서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다시 말하면 불을 내려서 저 이방인들을 불살라 버리자, 우리를 박대한 사람들을 없애버리자 라고 예수님께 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사람이었던 이 요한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요한을 이러한 사도다, 어떠한 사도라고 칭하고 있는가? 사랑의 사도라고 명명하지요. 그는 훗날 요한일서, 이서, 삼서를 썼는데요. 거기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참으로 많이 나오고 정말로 그 성경을 읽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가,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는 그런 성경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의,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대표적인 말씀으로 들 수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이 짧은 구절에도 사랑이란 단어가 참으로 많이 등장하지요. 이처럼 사랑의 편지를 쓰는 사랑의 사도가 되었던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였지요. 예수님 곁에 있었고 늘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제자로서 다른 제자들의 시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령 충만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러한 경험이 그를 변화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 그분과의 깊은 사랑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갈망하십시오. 간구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십시오. 성령에 임하시면 우리의 모든 생각이 변화되고 이웃을 섬기는 자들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있었던 일이었지요. 서로 섬기고 물건 나누고 했던 일들이 성령 강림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그처럼 우리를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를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러면 서로 진정으로 사랑하고 서로 종노릇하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시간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더더욱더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변화를 받아 서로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 닮아가는 삶, 살아가시는 모든 삶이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 보았습니다. 말씀 가운데 나온 것처럼 우리에게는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더욱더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낮아지고 배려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연신의 공동체가 더욱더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추운 겨울에 더욱더 힘든 사람들이 많을 터인데 우리가 찾아가서 손을 잡아주며 기도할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를 통해서 정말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이 땅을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함께 하시며 사랑으로 성령으로 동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